자, 대기업상조 김상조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아, 대기업상조 김상조. 늘 대기업에 대해서 혐오감을 갖고 대기업을 혼내주려고 했었죠. 어, 김상조가 오 대 비리 중에 사 대 비리를 저질렀죠. 처음에 문재인은 비리 오 대 비리에 해당이 되면은 장관으로, 어, 고위직으로 임명하지 않겠다고 했으면서 그 말 다 어기고 김상조가 오 대 비리 중 사 대 비리에 걸렸는데도 예, 공정거래위원장에 세웠죠. 김상조는 공정거래위원장이 되고 난 뒤에 기업들을 불러서 윽박지르기를 잘했습니다. 특히 삼성전자에게 윽박을 질러서 뭐 이렇게 이렇게 하지 않으면 좋지 않아 라는 식의 말투를 많이 사용했습니다. 재벌을 거의 해체하려는 듯한 인상을 많이 가졌죠. 김상조는 참여연대 출신이죠. 네, 그러다 보니까 기업에 대해서 좋은 감정을 갖지 않습니다. 기업은 근로자들을 착취하고 근로자들의 이익을 예, 훔쳐간다는 그런 식으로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기업들이 배당을 더 많이 하도록 졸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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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습니다. 공정거래법을 뭐 만들고 뭘 만들고 이상한 법을 만들어서 기업의 활동과 활동을 줄이고 규제를 많이 하려고 했습니다. 그러자 지금 최근에 한국 경제가 완전히 망가지고 있죠. 아이엠에프에서도 한국의 경제가 이대로 가면은 망한다라고 경고를 주기까지 했습니다. 여러 군데에서 대한민국 경제가 망하는 징조를 보고서인지는 몰라도 김상조는 재벌을 좋아한다고 했습니다. 재벌을 좋아한다. 왜 좋아할까요? 뭐 자기한테 뒷돈을 줘서 좋아한다고 말했을까요? 아니면 정말 재벌이라, 재벌이, 어, 국가의 에, 경제를 이끌어가는 아주 훌륭한 에, 분야다. 재벌이 있어야 그 국가가 살고 국민들이 산다. 이런 입장에서 재벌을 좋아한다고 했을까요? 아니면 그냥 입 발린 말을 했을까요?
자, 사람은 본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태, 타고난 태성이 있습니다. 그 태성대로 살지, 다 살게 되어 있어요. 김상조는 이십 대에 대학교를 들어가서 오십 대가 될 때까지 거의 삼십 년, 사십 년을 대기업은 나쁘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살아온 사람이에요. 공정거래위원장 되고서도 대기업을 못 살게 들들들 볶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 말 한마디를 하는데, 오늘 말 한마디를 했는데 재벌을 좋아한다. 갑톡튀라고 하죠. 이런 게 갑자기 톡 튀어나온 말을 했습니다. 진실성을 찾아보기 어렵겠죠. 이 사람이 재벌을 좋아한다고 말한 게 세르비아에 가서 재벌은 미래에도 한국 경제의 소중한 자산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어, 진실성을 에, 찾기가 어렵겠죠. 말은 이렇게 해도 또 한국에 돌아오면 또 대기업을 어떻게 조질까 그런 생각을 하겠죠. 인간이 삼십 년, 사십 년 동안 머릿속에 가지고 있던 그 사상을 대기업은 죄를 짓는 듯한 그런 단체라고 생각하는 한 쉽사리 바뀌지가 않죠. 대가리가, 두뇌가 혓바닥을 조종을 하지 혓바닥이 뇌를 조종하지는 않습니다. 김상조의 머릿속은 대기업 상조 김상조입니다. 딱 한 번 혓바닥으로 재벌은 미래에도 소중한 자산이라고 하는데 뭐 뜯어먹기 위해서 그렇게 말을 할 수도 있었겠죠. 김상조가 거짓말, 진실성이 떨어지는 것은 이것 때문입니다. 아, 재벌은 한국 경제의 소중한 자산으로 과거, 현재, 미래에도 소중할 것이다. 그런데 김상조는요, 과거에 한국 경제를, 특히 한국 재벌을 좋다고 말한 적이 없습니다. 예, 거의 구십구 퍼센트 한국 재벌은 조져야 하는 대상으로 봤어요. 그리고 어, 어저께까지만 해도 김상조는 예, 대기업을, 재벌을 조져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과거에도 소중했다. 진실성이 떨어지는 말이죠. 저는 이자가 이런 미소를 짓는데 이 미소가 진실성이 떨어질 때 하는 미소로 보입니다.
평상시 잘 웃지 않던 사람이 웃으면은 그 웃음이 굉장히 어색합니다. 늘 대기업을 쪼으려고 하는 대기업 상조 김상조의 원래 모습은 늘 서슬퍼런 얼굴이었죠. 예. 자, 이 자가 어저께만 하더라도 사설에 이렇게 나왔어요. 하루 전만 하더라도. 어느 나라 공정위원장이 밖에 나가서 외국에 나가서 자기네 나라 재벌을 비난하냐. 그러니까 하루 전만 해도 어, 김상조는 대한민국의 재벌을 욕했었습니다. 하루 전만 하더라도. 그러니까 어저께 재벌을 욕하다가 어, 이 신문 방송이나 국민 여론이 김상조를 욕하는 것 같으니까 김상조가 오늘 한국 재벌은 소중하다 그런 입 발린 소리를 한 거예요. 자, 어저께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거죠. 한국 재벌들은 관료와 정치인을 아, 포획하고, 그러니까 돈, 돈 같은 걸로 또는 뭐 다 어떤 달콤한 걸로 관료와 정치인을 구슬러서 또 언론마저 장악하고 있다. 예, 재벌이 대한민국을 움직이는 듯한, 재벌이 돈도 있으면서 공무원도 움직이고 입법부 국회의원들도 움직이고 또 언론도 움직이고 재벌은 대한민국에서 무시무시한 권력을 가진 것처럼 어저께 얘기했어요. 그래서 이, 이 자에 대해서 사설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김상조 개인의 추측을 사실인 양 이렇게 말하는 것은 자기 얼굴에 침 뱉는 것이다. 외국에 나가서 한국은 법도 없는 부패한 나라라고 김상조가 자기 얼굴에 침 뱉은 것이나 다름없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예, 사람들 사이에서 가장 문제가 이거죠. 개인적 추측, 개인적 망상을 객관적 사실인 양 떠벌리는 거. 이거 가장 큰 문제입니다. 대기업 상조 김상조가 지금 그런 겁니다. 대기업 상조 김상조는 취임했을 때 늘 얘기했죠. 재벌을 혼내주고 오느라 참석이 늦었다. 이런 식으로 재벌을 혼내주는데 바빴었습니다. 대기업 상조 김상조.